11월 2일 오늘 점심 건강 관련 소식 5가지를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좋아요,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영상 하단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세계일보에 따르면 치매 진단을 받은 환자에게 가벼운 신체 활동이 생존율을 높인다고 합니다. 연구팀은 신체 활동이 치매 환자의 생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한국경제에 따르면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이 변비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복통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연구자들은 적절한 양의 섭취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세 번째 소식입니다. 쿠키뉴스에 따르면 귀가 원인이 되는 어지럼증은 특정한 증상이 동반된다고 합니다. 전문가들은 어지럼증이 지속되면 반드시 의료진의 진료를 받아야 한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. 네 번째 소식입니다. 서울신문에 따르면 현재 한국에서 설사, 복통, 오한을 동반하는 특정 바이러스가 유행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 바이러스에 대한 예방 백신은 없으므로 개인 위생관리가 중요하다고 보건당국은 강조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 소식입니다. 코메디닷컴에 따르면 발바닥 핫팩을 사용할 때 특정 질환이 있는 경우 주의해야 한다고 합니다. 전문가들은 해당 질환이 있는 분들은 핫팩 사용을 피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유익하게 보셨다면 매일 빠른 소식을 접하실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